Here thinking of you once again.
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?
아, 저 지금 너무 떨립니다. 표 받으세요.
나 한번 찍어줄래요?
아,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아주 아주 떨립니다.
아, 그럼 됐습니다.
<laughs>
근데 모르고 어제 알아가지고 어제 분명히 1000석이 있었거든? 오늘 아침에 다 매진.
왜 안 나와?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나오잖아, 나오잖아.
저 5,000원 못 줘요.
아니, 나오잖아.
5,000원 못 준다고.
나와.
이걸 어떻게 써요?
나와.
이거 어떻게 나온다고?
에이, 여기다.
<laughs> 아니 뭐 안 되시나 봐요? <laughs> 나온다 나온다.